저는 모평깨기랑 지옥의 파이널을 하지 않았으면 수능 때도 이 정도 성적을 받았을 거라 생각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강안교육에서 일 년간 수험 생활을 한 조혜연입니다. 육구평 때도 기적의 주인공이 됐었기 때문에 나름 기대는 했는데 수능은 느낌이 다르다 보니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그렇게 편하게 생각을 했어요. 기대했던 것보다 수능 성적이 잘 안 나와서 원하는 대학이랑 그런 학과를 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마지막으로 내가 원하는 대학을 가고자 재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학생들을 잘 이끌어주고 중간에 좀 힘들더라도 이제 놓아버리지 않게 뒤에서 지지를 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학원들을 쭉 알아보다가 수능 이제 준비를 하는 거는 단기간이 아니라 이제 일 년 동안 공부를 해야 되는 장기 레이스잖아요. 그래서 중간에 이제 마음이 좀 해이해질 수도 있고 저 스스로를 잡기 어려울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더 철저한 관리가 있는 곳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이곳에서 하면 제가 끝까지 수험 생활을 묵묵하게 잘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당일 깨기가 이 학원에서 가장 좋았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고등학교 때 이제 공부를 하면 보통 하루에 되게 여러 과목을 이제 나눠서 많이 했거든요. 근데 다시 돌아보니까 그렇게 공부하는 거는 몰입도 좀 떨어지고 깊이 있게 공부하는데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하루에 한 과목 중심으로 더 깊이 있게 공부하고 질문도 많이 하면서 몰입도 높은 학습을 하는 게 수능 공부를 하는데 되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수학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새로 수능 공부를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수학 성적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 와서 수학이 그렇게 오를 거라 기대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수학 수업이 든 날은 거의 하루 종일 수학만 하면서 집중력도 많이 향상되었고 어려운 문제를 끝까지 고민하게 되는 습관을 기르니까 수학, 수학 실력이 되게 많이 향상이 되었던 것 같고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이제 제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았는데 제가 부족한 부분을 그날 최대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 게 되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 하나하나에 소홀해질 수 있고 아, 이 정도는 좀 넘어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마지막까지 공부한 결과를 이제 검사를 맡으면서 매일매일 놓치지 않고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본을 잡는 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모평 깨기랑 지옥의 파이널을 하지 않았으면 육 평, 구 평 때나 수능 때도 이 정도 성적을 받았을 거라 생각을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공부를 하더라도 그 제한된 시간 동안 긴장된 상태에서 시험을 치러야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모평 깨기랑 지옥의 파이널을 하면서 제가 어쩔 때 좀 더 긴장을 하고 어떤 부분에서 이제 평소에 잘 됐던 부분이 시험장에서 잘 발휘가 안 되는지 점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수능장에서도 이제 그 연습했던 것을 발휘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합니다. 근데 그렇게 관리를 했기 때문에 학생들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게 되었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학원들 얘기를 들어보면 대화나 그런 친목 행위 같은 게 잘 보통 관리가 안 된다고 하는데 여기는 친목 행위가 다른 학원들보다 빡세게 관리가 되고 출석 확인 같은 것도 되게 꼼꼼하게 확인을 하시니까 공부에 방해되는 요소들이 최대한 없어진다 해야 되나? <laughs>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 수능 끝나고 가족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제 사촌 동생도 목표가 높은데 이제 고삼 올라가거든요. 원하는 대학을 못 가면 여기에 보내려고 한다고 하십니다. <laughs> 제일 힘들었을 때가 여기 왔을 때 좀 초반이랑 제일 마지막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에는 여기서 공부하는 게 이렇게 힘들 거라 생각을 안 했는데 초반에는 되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주말에 이제 부모님이랑 통화하면서 아, 그냥 집에 가면 안 되냐 울 때도 있었는데 그때 포기하지 않았던 게 가장 결정적인 신의 한 수였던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 막판에 가서는 사실 진짜 불안해요. 이제 앞에서 좀 성적이 오른 게 있다 하더라도 수능 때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되게 걱정이 되는데 그때는 걱정이 되더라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마지막 파이널 준비를 하는 게 도움이 좀 됐던 것 같고요. 그냥 여러 가지 걱정이 많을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공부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새로 수험 생활을 시작하게 되면서 내가 작년에 잘 못하고 실패한 경험이 있는데 또 잘할 수 있을까 많은 고민이랑 걱정이 있으실 텐데 그런 걱정이 없을 순 없죠, 당연히. 근데 여기서 하라는 거 제대로 하고 그 순간순간에 집중해서 그 과정을 나름대로 즐기면서 하면 그 걱정도 어느 순간 좀 잠시 사라져 있고 일 년이 생각보다 금방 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초반에 좀 성적이 잘 안 나오더라도 탐구나 그런 건 또 마지막에 성적이 좀 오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공부를 하면서 주변 환경에 많이 휩쓸린다고 생각을 하거나 친구들이랑 노는 걸 좋아하고 하면 여기 오게 되면 그런 거에 방해받지 않고 공부를 하기 되게 좋을 것 같고, 자신이 어떤 부분에 성적이 잘 계속해도 안 오르고 한다 싶으면 여기 와서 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공부하게 되면 강안에서 성적을 올리기가 좀 수월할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학교도 타지에서 다니고 일반 학생들이랑 다르게 해가지고 많이 뒷바라지를 해주셨는데 새로 수험 생활을 하게 되면서 걱정도 시켜드리고 해서 많이 죄송한데 그래도 끝까지 믿고 지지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젠 결과가 나왔으니까 걱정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학원에서 하라는 걸 충실하게 하고 여기서 끝까지 버티면 좋은 결과가 분명히 있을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화이팅!